제가 음, 유튜브 하는 것을 할머니 할아버지도 구독 중이고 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항상 가족이 예수님을 믿기를 항상 기도해요. 근데 <laughs> 오늘 간증 엄청 듣고 말씀 읽고 기도하다가 가정이 늘 음, 원래는 항상 생각으로만 기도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가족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어서 그냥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가 <laughs> 항상 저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게 너무 상처가 됐었고 그것 때문에 원래 더 낮았던 자존감이 더 낮아지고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재수할 때랑 대학에 와서 진짜 진정으로 <laughs> 예수님 만나게 됐는데 할머니가 좀 바뀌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조금 바뀌고 내가 아무 말 안 해도 뭔가 착해지고. 근데 그래도 예수님을 별로 안 믿으니까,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진정으로 예수님 만나서 바뀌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제 눈에는 Sunday Christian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막 기도를 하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정말 예수님을 모르거든요. 그게 너무 슬픈 거예요. 제 단짝 친구도 예수님을 안 믿고 엄마 아빠도 그냥 믿는 것 같아도 안 믿는 것 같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제 돌아가실 날 얼마일지도 모르는데 예수님 꼭 믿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제 육촌 언니도 꼭 예수님 믿고 배우 생활하고 있는데 정말 잘 되든 안 되든 항상 감사하며 정말 진정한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는데 항상 기도해도 막 하나님의 때가 있으니까 뭔가 진정으로 막 급박하게 변하는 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속상하고 또 가족이니까 괜히 내가 강요하는 것 같을까 봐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진짜 믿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친구한테 전도하다가 <clears throat> 이상한 취급 받으면 그냥 나한테 다시 연락 안 하고 나 버리면 끝나는 관계인데 가족은 <laughs> 맨날 보이잖아요. 힘든 것도 보이고 나를 사랑하는 것도 느껴지는데 나는 아직 부족하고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예수님을 알려주는 건데, 왜냐면 예수님은 모든 상처를 다 치유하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laughs> 모든 나쁜 것들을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는데 <laughs> 근데 나는 예수님 믿어도 그렇게까지 착하진 않고 항상 회개하지만 나도 너무 죄인이었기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할머니한테 길게 카톡을 보냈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진짜 누가 나 괴롭혀서 억울할 때 울, 울 때보다 막 꺽꺽거리면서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내가 할머니 때문에 너무 힘들고 너무 상처받았었는데 할, 할머니가 원래는 밉기만 했는데 할머니가 꼭 예수님 믿고 진짜 진정한 사랑, 진정한 평화를 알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상처받기 전에는 진짜 세상 남들 사람이 뭐라 해도 할머니가 제일 좋았는데 <laughs> 내가 학교에서 왕따 당하고 엄마 아빠한테 혼날 때 할머니가 아빠, 아빠 좀 혼내달라니까 아빠가 그랬을 이유가 있겠지라는 말이 나는 너무 상처가 돼서 할머니를 거의 육 년 동안 안 보고 살았거든요. 근데 전 그때 예수님 안 믿었어요. <laughs> 교회에서 너무 상처받고 내가 기도하면 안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예수님을 안 믿게 됐었는데 <clears throat> 진짜 재수하고 대학 와서 모든 진짜 예수님한테 그랬거든요. 저 진짜 죽고 싶으니까 진짜 살아계시면 나 좀 도와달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예수님이 내 인생 좀 책임져 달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진짜 책임져주고, 나는 친구 한 명도 없었는데 친구도 만들어주고 진짜 <laughs> 기도한 대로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셨거든요. 예수님이. 원래는 안 듣는 것 같았는데 다 듣고 있었고, 내가 열심히 예수님 신실하게 안 믿어서 그런 거지 안 들어주는 기도조차도 다 나중에 가면 다 들어줬거든요. 그래서 매일 기도하고 요즘 너무 행복한데, 내가 가장 <laughs> 상처받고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왕따 가해자들과 나를 괴롭히는 친구들, 그리고 엄마 아빠와 할머니 할아버지였는데, 근데 요즘 용서가 좀 돼요. 완벽히 되고 너무 사랑하고 싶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랑하게 돼요. 왜냐면 정말 그 죄 자체는 너무 잘못했지만, 모든 행동은 잘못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날 너무 사랑하시고, 내가 예수님 가장 욕하고 다녔는데 그런 나도 <laughs> 예수님이 이렇게 크게 사용하시고 바꾸시고 <clears throat> 행복한 일도 너무 많이 만들어주고 아무리 힘들어도 웃을 수 있게 하는 건 예수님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할머니가 제가 카톡으로도 보냈지만 이 영상을 꼭 보고 <laughs> 꼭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할머니, 제가 카톡 보내드린 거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할머니, 제가 아빠와 엄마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때문에 상처를 받고 힘들었던 시절 때문에 가족들을 다 외면하던 시절을 반성합니다. 저도 어렸고 하나님을 잘 모를 때라서 저는 가족에게 받는 상처가 이해가 되지 않고 용서가 되지 않았었어요. 재수를 하면서 그리고 대학교에 와서 제가 자살하고 싶고 죽고 싶었을 때 제 말씀마다 다 들어주시고 제 모든 기도를 빠짐없이 들어주셨던 분은 신실하시고 가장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예요.
제가 요즘 정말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예수님의 <laughs> 크신 뜻을 제 삶 가운데 정말 많이 느끼거든요. 저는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가장 제가 매일 하는 기도는 우리 가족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기도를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다 들어주시고 끝까지 책임지고 들어주십니다. 할머니께서 꼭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서 진짜 평안과 진정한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는 말이 허무맹랑하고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저는 매일 기도를 할 때 할머니가 그렇게 떠올라요. 할머니께서는 그게 부담이고 싫으시겠지만 제가 할머니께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할머니를 용서하고 더 사랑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니 할머니도 손녀의 말 한 번만 들어보시고 진정으로 사랑도 해보시고 교회 싫어도 한 번이라도 나가보시길 기도합니다. 앞으로는 우리 집에서 제사를 지낼 때 저는 귀신과 대적하는 기도를 더욱더 드릴 거예요. 정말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정말 그런 잘못된 우상숭배에 대해서 저는 항상 침묵해야 했고 함께 절해야 되는데 저는 항상 어릴 때부터 그게 너무 죄책감이 들었거든요. 난 기독교인인데 이렇게 절하는 건 우상숭배인데 난 어리니까 반항도 못하고 <laughs> 그래서 항상 가족 모임에 중학교 때부터 나가지 않았던 이유는 그 제사도 너무 싫어서도 있었어요. 내 성인이 되고 제, 제가 예수님 믿는 걸 할머니가 존중해 주셔서 제사도 엄청 간소하게 바꾸시고 그런 절차를 다 없애신 거는 너무 은혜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한 기도들이 정말 들어주신다고 생각을 들었지만 정말 제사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해요. 정말 우리의 조상을 존경해야 될 필요는 있지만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 기도를 올리고 우리 같이 정말 우리를 만드시고 사랑을 하시고 계획 속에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예수님을 정말 모욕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분 예수님을 더욱더 따라야 되는 집안이 되어야 된다 생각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리고 제 삶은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시고 끝없는 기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거예요.
어서 빨리 할머니 손잡고 성경 읽고 은혜도 나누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집이 되길 바래요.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가끔 할머니 생각나는 말씀이나 기독교 영상이 있다면 보내드릴게요. 제가 할머니께 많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정말 제가 할머니 목숨 살리는 이 일은 관두지 못할 거예요. 할머니가 구원받고 할아버지도 구원받는 큰 기적이 우리 집에 임하길 기도합니다. 저를 생각해서 용돈도 항상 챙겨주시고 저를 생각해주시는 말들과 사랑에 항상 감사했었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이것이 가장 큰 사랑인 것 같아요. 사랑해요, 할머니. 그리고 할아버지도 더욱 어렵게 느껴지긴 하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꼭 예수님 만나길 믿어 의심치도 않고 만날 걸 알지만 <clears throat> 그냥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이라서 <laughs> 눈물 너무 많이 흘리고 막 화장이 녹아내리고 너무 <laughs> 몰골도 창피하지만 진짜 이렇게 큰 마음이 불었을 때 꼭 할머니 할아버지께 영상을 찍어야 된다 생각했어요. 정말 아까 전에 진짜 통곡하면서 울었거든요. 정말 새벽인데 너무 큰 소리로 울어서 내가 너무 놀랬고 울으면 멈추려고 해도 계속 눈물이 났어요. 정말 이 집의 가장 큰 어른이신 할머니 할아버지가 정말 우, 웃으시고 사랑의 언어를 말하고 정말 예수님 너무 신실하시다 이러면서 정말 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욕하고 정말 예수쟁이라고 욕하는 우리 작은 아빠도 믿기를, 작은 엄마도 믿기를, 또 안 믿고 있는 고모부도 믿기를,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도 교회를 다니지만 정말 진정으로 죄인이 됨을 회개하고 정말 더 거듭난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섬기며 정말 전도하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그리고 이미 믿고 있는 사촌 동생들과 고모도 더욱더 성령님 안에서 성령 충만하게 기도하고 가족의 정말 복음, 그리고 가족의 부흥, 정말 우리 가족이 다 기독교인이 되어서 진짜 변화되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외가도 부처님 믿고 서-, 섬기고, 제가 예수님 안 믿었을 때 저를 자꾸 무당집에 가보자, 스님 만나보자 하셨는데 그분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길 너무 기도합니다. 깊은 친분은 없어서 연락드릴 수 없지만 그때 한번 봤었던 것만으로도 항상 기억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 생활하고 있는 지연 언니도 꼭 예수님 만나서 정말 자존감 낮고 정말 힘들 수 있는 시기인데 정말 그 속에서 가장 큰 평화와 정말 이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어서 정말 진정으로 편안하게 그리고 정말 놀라운 배우가 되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연기하는 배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은 부족해 보일 수 있지만 계속 기도하고 열심히 하면서 더욱더 변화되고 예수님 닮아가는 진주아가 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아기라는 이름처럼 정말, 정말 예수님의 아기가 되어서 정말 주변 사람들 사랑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울어주고 기뻐할 수 있는 더 성숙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주스도 내가 항상 이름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정말 가끔 기도할 때 우리 구독자들 위해서도 정말 많이 기도하니까 정말 힘든 일이 있으면 방송 와서 아니면 댓글로 정말 저에게 물어보고, 그리고 정말 힘들 때 사이비 종교 절대 가지 말고, 그리고 기독교인 척하는 이상한 이단에 빠지지 말고 정말 검증받은 제대로 된 교회를 가서 정말 사람을 보지 않고 예수님만 보길 기도합니다. 짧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런 정말 슬픈 일이 있었는데 우리 가족들은 원래 제 얘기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너무 속상하고 포기했었는데 제 얘기를 아무리 듣기 싫어하고 욕하고 손가락질해도 항상 제가 얘기하고 항상 기도한다면 그들이 흘려듣던 얘기도 가장 힘든 순간에 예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 왜 이렇게 종교를 강요해? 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종교를 강요하는 것이 아닌 정말 우리가 너무 힘들 때 정말 사람을 믿고 정말 주변 사람들한테 매달리고 이상한 중독에 빠지고 정말 잘못된 곳에 정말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말 나누고 사랑하고 예수님의 정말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서 정말 진짜 사랑을 하는 게 올바르다는 것을 압니다. 정말 우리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구독자 주스들 모두가 정말 이렇게 힘들고 힘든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정말 붙잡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정말 담대함으로 감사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떤 무서운 일이 있고 두려운 일이 있어도 담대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모든 축복을 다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